부동산 투자의 확실한 길잡이, 전민부동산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매물은 충청북도 옥천군 청성면 산계리에 위치한 가치 있는 토지입니다. 먼저 이번 매물의 핵심 정보를 간략하게 소개해드리겠습니다. 화면에 표시된 부분이 매물의 대략적인 경계입니다. 이 토지는 보전관리지역에 속하며 지목은 전입니다. 총 면적은 2423평방미터, 평으로 환산하면 약 733평입니다. 매매가는 1억 7천만 원이며 평당 단가는 약 23만 원입니다. 매물의 방향과 지적도상, 도로 전면 등 상세한 부분은 현재 보고 계신 영상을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위치적으로는 옥천군청까지 차로 약 39분, 인근 경부고속도로 금강 IC까지도 차로 약 27분 거리에 있습니다. 이번 매물의 주요 특징을 정리해드리겠습니다. 보전관리지역에 위치한 지목 전입니다. 약 733평이 비교적 넓은 면적을 가지고 있습니다. 매매가는 1억 7천만 원, 평당 약 23만 원입니다. 본 토지는 보전관리지역의 지목이 전으로 향후 활용 계획을 세우실 때 몇 가지 주의 깊게 살펴보셔야 할 점들이 있습니다. 특히 토지로 진입하는 도로의 현황과 법적 성격은 건축 가능 여부 등에 영향을 미칠 수 있는 중요한 요소입니다. 따라서 이 토지에 대해 구체적인 개발 계획, 예를 들어 전원주택 건축 등을 고려하고 계신다면 계약 진행에 앞서 반드시 해당 지자체 및 필요한 경우 관련 기관을 통해 진입 도로의 사용 조건, 건축 관련 제반 규정, 그리고 농지 전용 가능성 등에 대해 충분한 상담과 확인을 거치시는 것이 현명합니다. 잠시 후 2021년 이후 산계리 지역의 실거래 현황을 심층적으로 분석해드리며 이 매물의 가치를 더욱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자, 그럼 2021년 이후 충청북도 옥천군 청성면 산계리의 실거래 현황을 분석해보겠습니다. 참고로 모든 데이터는 지분 거래를 제외한 수치입니다. 먼저 산계리 전체의 연도별 거래량과 평당 가격 추이를 살펴보겠습니다. 거래량은 2021년에 17건, 2022년에 2건으로 주춤했다가 2023년에는 20건으로 다시 활발해졌습니다. 이후 2024년에는 4건, 2025년 현재까지는 6건의 거래가 집계되었습니다. 2025년 거래량은 연말까지 계속 업데이트될 예정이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다음으로 평균 평당 가격을 통해 산계리 지역의 전반적인 가격 흐름을 보겠습니다. 2021년 평균 55,000원에서 시작하여 2022년 10만 5천원으로 상승했고 2023년에는 82,000원, 2024년에는 78,000원으로 다소 조정을 거친 뒤 2025년에는 다시 10만 9천원으로 상승하는 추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이는 시장 상황에 따라 변동성은 있지만 장기적으로 가치가 우상향하고 있음을 시사합니다.
표에서 최대 평당 가격은 2025년에 29만 1,000원으로 가장 높았으며 2023년에도 20만원을 기록하는 등 입지나 조건이 우수한 토지는 높은 가격에 거래될 수 있음을 보여줍니다. 다음은 산계리의 용도지역별 실거래 현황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리는 매물과 동일한 보전관리지역에서는 총 6건의 거래가 있었으며 최대 평당 가격은 20만원, 평균 평당 가격은 9만 7천원을 기록했습니다. 참고로 농림지역이 21건으로 평균 6만 8천원, 생산관리지역은 12건으로 평균 6만 2천원, 계획관리지역은 10건으로 평균 10만원 순으로 거래되었습니다. 이번에는 지목별 실거래 현황을 살펴보겠습니다. 매물과 동일한 지목인 전은 총 19건이 거래되었고 최대 평당 가격은 무려 29만 1,000원, 평균 평당 가격은 7만 4천원으로 나타났습니다. 가장 거래가 활발했던 지목은 답으로 23건, 평균 7만 4천원이었으며 대지는 5건으로 평균 12만 7천원, 임야는 2건으로 평균 4천원이었습니다. 산계리에서는 농지인 답과 전의 거래가 주를 이루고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이제 가장 중요한 분석입니다. 오늘 매물과 동일한 조건, 즉 산계리 내 보전관리지역이면서 지목이 전인 토지들의 연도별 시세 분석 결과입니다. 이 데이터는 매물의 가치를 판단하는 데 매우 직접적인 참고 자료가 될 것입니다. 매매 횟수를 보면 2021년에 2건, 2023년에 1건, 그리고 2025년에 1건의 거래가 있었습니다. 가격 동향을 살펴보겠습니다. 평균 평당 가격은 2021년에 77,000원, 2023년에는 68,000원으로 소폭 하락했다가 2025년에는 11만 8천원으로 뚜렷하게 상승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최대 평당 가격 역시 2021년 10만 8천원, 2023년 6만 8천원, 2025년 11만 8천원으로 평균가와 비슷한 흐름을 보였습니다. 이는 해당 연도에 단일 거래만 있었거나 거래된 매물들의 가격 편차가 크지 않았음을 의미합니다. 그렇다면 가장 최근의 시장 상황은 어떠할까요? 산계리이면서 보전관리지역, 지목이 전인 토지들의 최근 실제 거래 사례를 좀 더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가장 오래된 사례부터 보면 2021년 4월에는 약 406평, 즉 1343평방미터 토지가 4,400만원, 평당 약 11만원에 거래되었습니다. 같은 해 8월에는 약 1029평, 즉 3,997평방미터의 넓은 토지가 5,500만원, 평당 약 5만원에 거래된 사례도 있습니다. 시간이 흘러 2023년 12월에는 약 177평, 즉 585평방미터 토지가 1,200만원, 평당 약 7만원에 거래되었습니다. 그리고 가장 최근인 2025년 3월에는 2021년 4월 사례와 동일한 면적인 약 406평, 즉 1343평방미터 토지가 4,800만원, 평당 약 12만원에 거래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종합해보면 이 매물과 가장 유사한 조건의 토지들은 최근 평당 최저 약 5만원에서 최고 약 12만원 선에서 거래가 이루어졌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리는 매물의 평당 가격은 약 23만원입니다. 방금 분석해드린 바와 같이 가장 최근 유사 조건의 실거래 사례들이 최고 약 12만원 수준에서 거래된 점을 감안할 때 본 매물의 제시 가격은 최근 실거래가보다는 상당히 높은 수준에 해당합니다. 물론 이러한 가격 차이는 단순히 수치만으로 판단하기 어렵습니다. 오늘 분석한 과거 사례들과 현재 검토 중이신 매물 간에는 면적의 크기, 도로 전면의 질, 토지의 정확한 형상, 조망권, 주변 환경의 미세한 차이 또는 개발 기대감 등 개별적인 요인에서 분명한 차이가 있을 수 있습니다. 특히 본 매물의 경우 매도인께서 이미 토지 가치 상승 및 활용 편의를 위해 자연석 석축 조성, 하수도 시설 인입, 그리고 생활용수 확보를 위한 중간정 설치 등 상당한 시설 투자를 진행하신 점이 가격에 일부 반영된 것으로 보입니다. 이러한 기반 시설은 토지를 매입하여 직접 개발할 경우 상당한 시간과 비용이 소요되는 부분인 만큼 매물의 가치를 평가할 때 함께 고려해 볼 수 있는 중요한 요소입니다. 이처럼 토지 자체의 조건 외에도 개발 기대감이나 이미 투입된 비용 등이 현재 가격에 영향을 미쳤을 가능성을 열어둬야 합니다. 따라서 충분한 현장 확인과 더불어 해당 매물이 가진 고유한 장점 및 잠재적 가치에 대한 추가적인 검토를 통해 최종적인 투자 결정을 내리시기를 권해드립니다. 영상으로 다시 한번 현장의 모습을 확인하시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알림 설정은 저희가 더 좋은 콘텐츠를 만드는 데 큰 힘이 됩니다. 이 매물은 농지로서의 활용이나 체류형 쉼터 등으로 활용을 고려하시는 분들께는 하나의 선택지가 될 수 있습니다. 다만 다시 한번 강조드리지만 건축을 포함한 개발 행위를 염두에 두신다면 진입도로의 법적 성격과 사용 가능 조건에 대한 관할 관청의 명확한 확인이 그 무엇보다 선행되어야 합니다. 이번 매물에 대해 더 궁금한 점이나 추가 정보가 필요하시면 언제든지 저희 전민부동산으로 문의해 주십시오. 저희는 충남, 충북을 포함한 다양한 지역의 매물을 전문적으로 다루며 고객님의 필요에 가장 부합하는 최적의 매물을 찾아드리기 위해 항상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무료 뉴스레터 구독을 시작했습니다. 매월 매매 현황, 전세 현황, 전세가율 등을 쉽고 상세하게 정리한 뉴스레터를 무료로 제공해드립니다. 부동산 시장을 한 발 앞서 파악하고 싶다면 지금 무료 뉴스레터를 구독하세요. 구독 신청은 아래의 설명글 또는 전민부동산 블로그에서 가능합니다. 역시 설명글의 샘플 PDF 파일 다운로드 링크가 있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매물에 대해 더 깊이 있는 정보가 필요하신 분들을 위해 특별한 혜택을 준비했습니다. 한 달 정도 한시적으로 영상의 설명글을 통해 산계리 토지 매물 상세 분석 보고서 PDF 파일을 무료로 다운로드하실 수 있도록 링크를 제공해드립니다.
하지만 이 기간이 종료된 후에는 해당 매물 상세 보고서를 포함한 저희 전민부동산의 심층 분석 자료들은 저희 무료 부동산 뉴스레터 구독자분들께만 정기적으로 제공될 예정입니다. 앞으로도 더욱 유익하고 알찬 정보와 엄선된 매물로 여러분을 찾아뵙겠습니다. 언제나 여러분의 성공적인 부동산 투자를 위한 든든한 파트너가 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더욱 좋은 모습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